이천 부르는 데도 있고 이천오백도 있고 이천팔백도 있고 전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패스. 어, 저는 그냥 패스 안 팔래요 그냥 이건.
자, 드디어 십이월 달 BMW 할인 프로모션을 제가 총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있는 재고 기준으로 제가 다 선정을 해보았고요. 가짜 할인은 절대 없습니다. 요즘 BMW 가짜 할인이 너무너무 심해요. 지금 딜러들도 지금 막 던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아주 제가 열이 확 받았었는데 어, 저번 달에 몇 명 검거하고 나서부터 솔직히 이거를 다 오픈하고 싶어요. 어느 업체인지. 근데 참겠습니다. 제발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가짜 할인 하셨던 분들, 뭐 월말에 뭐 비벼보겠다라고 하셨던 분들 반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전국 모든 딜러사를 비교한 할인 프로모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오 시리즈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이공아이 베이스 할인 구백만 원 가능합니다. 이게 전달이랑 똑같죠? 아, 뭐 그 유명한 유튜브 채널이죠. 자동차 채널에서 천만 원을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일시적으로 진행을 한 건데 이렇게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진짜 할인 기준에서는 구백만 원, 당연히 뭐 가짜 할인을 섞는다면 저도 천만 원 맞춰드릴 수 있어요. 금융수수료를 백만 원 더 넣고 그냥 천입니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진짜 할인 기준에서는 구백만 원이 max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엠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십에서 팔백오십만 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떤 딜러는 칠백오십만 원, 어떤 딜러는 팔백오십만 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팔백오십만 원은 월말 끝자락까지 간 다음에 이렇게 막 비벼가지고 나올 만한 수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칠백오십만 원으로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상황에 맞게 저는 팔백오십만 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오삼공아이입니다. 할인 팔백만 원 가능합니다. 이게 전달에 제가 팔백만 원 가능하다 해가지고 이제 계약까지 다 진행을 했는데 갑자기 딜러사 쪽에서 제 뒤통수를 빵 때린 거예요. 갑자기 육백만 원밖에 안 해준다는 겁니다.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어. 그래가지고 뭐 이송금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딜러사에 제가 항의를 하고 난리를 지겨가지고 결국 맞춰서 나간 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한 번 더 물어봤어요. 확실하게 되냐 이러니까 아, 확실하게 맞춰드리겠다라는 제 확인을 받고 팔백만 원이라고 올린 거니까 일단 안심해 주시면 되고요. 안 되면 제 돈이라도 박아가지고 메꿔드리겠습니다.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이삼 디 같은 경우에도 팔백만 원 가능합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재고가 조금 더 소진이 된다면 할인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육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줄었습니다. 이제 천팔백에 대한 거는 좀 버려두시고 천육백 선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재고가 없어가지고 할인이 높아질 가능성은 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재고가 극소량이기 때문에 어, 개별 문의를 주셔야 돼요. 요즘 칠 시리즈 말 되게 많습니다. 이제 기본 할인 기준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예요. 그만큼 시가라는 얘기인데 이 시가가 왜 생겼냐면 그냥 막 지르는 친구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지르고 배정 안 되면은 아 미안합니다, 다음 달 보시죠, 이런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음 달 된다고 해가지고 그 가짜 할인이 진짜 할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특히 또 십이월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전에도 한번 당했거든요. 그 또 업체 알고 있습니다. 제발 좀 그만 좀 해주십시오.
거기 지금 영상에 나오는 대표님은 모르시겠죠. 근데 직원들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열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저희 직원들한테 얘기해놨어요. 자, 아이 세븐 오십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거의 시가 수준입니다. 일단은 이천오백만 원 정도 부르시는 분도 있었고요. 이천팔백만 원 부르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진짜 할인 기준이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딜러들한테도 이거 거짓 할인이면 이거 가만 안 둡니다라고 얘기하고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에서는 이천팔백이 현재 최고가로 나왔고요. 더 인기가 좋은 육십 모델은 삼천만 원까지도 지금 얘기가 나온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BMW 측에 견적까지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지금 얘기가 된 상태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견적 송부도 지금 해드렸어요. 제가 요 기준으로. 자, 다음으로는 칠오공이입니다. 아, 이천오백만 원. 그러니까 이천 부르시는 분도 있고 이천오백 부르시는 분도 있어요. 심지어 요 딜러사 두 개가 같은 딜러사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상하는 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라고 그냥 저는 해탈했습니다. 그럼 뭐 이천오백만 원 된다는데 가야죠. 그러면 해준다는 쪽으로 가면 됩니다. 저희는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냥 해준다는 쪽으로 연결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그쪽에서 안 된다고 갑자기 말 바꾼다? 고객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진짜 한 손가락이기 때문에 아주 그냥 세게 부딪혀가지고 어떻게든 맞춰올 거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칠 시리즈 법인 플릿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법인분들은 추가 사 퍼센트, 재구매 이 퍼센트, 트레이드인 삼 퍼센트 된다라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엑스원입니다. 할인 천만 원 가능합니다. 이거는 웬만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번 달에도 천만 원으로 나간 적이 있기 때문에 유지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엑스원 보신 분들 수입차 첫차 사기 너무 좋습니다. 예, 모델도 바뀌었기 때문에 이 차량은 한번 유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엑스쓰리 부활했습니다. 네, 재고가 좀 풀렸거든요. 할인은 오백만 원 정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재고가 많은 곳이 있어요. 거기가 지금 사백을 부르고 있긴 합니다. 근데 어, 재고 좀 없는 곳은 지금 오백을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다 털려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재고가 빠지기 전에 오백 할인을 받고 스피드하게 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니면 사백으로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제가 월말이 되면 또 비벼볼 겁니다. 그래서 오백 할인으로 생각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팔백만 원 가능합니다. 어, 디젤 모델은 사실 뭐 가솔린보다 할인은 높지만 차량 가격이 그만큼 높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엑스쓰리 좀 풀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엑스포입니다. 할인 육백만 원 가솔린 기준이고요. 이 차량 또한 재고가 좀 풀렸기 때문에 이달에 꼭 노려보시면 너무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한 백만 원 정도 더 올릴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면 이 친구들은 이제 곧 페이스리프트 모델 변경 예정도 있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 감안한다면은 뭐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어, 이 정도 할인이라도 충분히 좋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디젤 같은 경우에는 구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야, 이거 천까지만 좀 해주실 수 없냐라고 얘기를 해봤는데, 아이고 이미 구백도 자기 수당이랑 뭐 사비까지 다 넣어가지고 맞춰드린 겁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구백만 원으로 픽스. 자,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젤 모델은 없고요. 이제 가솔린 모델만 재고가 있어요. 가솔린 모델 기준 구백만 원 정도 가능하고요. 요거는 이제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품의를 받는다고 한다면 천만 원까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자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스피드하게 결정을 해주시고요. 사실상 좀 쿨하게 해주신다면 저는 쿨하신 분들한테 마음이 더 약합니다. 아, 이번에 엑스 쓰리 나가면서 서비스가 어마어마하게 나가요. 다 제 사비로 나가는 겁니다. 너무 쿨하게 결정해 주셔가지고 이 성향을 좀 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에스 식스입니다. 이제 천이백까지도 가능하다고 얘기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최고가고요. 어, 물론 뭐 딜러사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제가 이 할인율을 다른 딜러사에 얘기하니까 절대 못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맞춰준다는 쪽으로 가면 됩니다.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그쪽으로 연결을 해드릴 거고요. 다음으로는 엑스 세븐입니다. 이제 가솔린 모델만 거의 재고가 있고요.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극소량 존재합니다. 가솔린 모델은 천오백만 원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천삼백, 천사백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노, 저는 천오백까지 가겠습니다. 이건 제가 백 퍼센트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젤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사실 없다 보니까 그냥 예상치만 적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뭐 재고 작게 되면은 이 정도 할인은 무조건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엑스엠 모델 아, 할인은 이천팔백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법인 고객님들은 추가 칠 퍼센트 할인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유, 어마어마한 차량이죠. 이 차량 또 아, 꼭 한번 나가고 싶은 차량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려주시면 초저금리로 제가 맞춰드릴게요. 자, 그리고 엠 팔오공입니다. 야, 이거는, 이거는 아, 너무 시가예요. 이건 진짜 이천 부르는 데도 있고 이천오백도 있고 이천팔백도 있고 전 모르겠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분들 별도로 연락 주시면 뭐 삼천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냥 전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패스. 어, 저는 그냥 패스 안 팔래요, 그냥 이거. 자, 프로모션은 상황마다 다르니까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있는 재고로 제가 총 정리를 해보았고요. 별도로 내가 보는 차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 오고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요. 현재 나와 있는 차량은 이달에 꼭 구매를 하셔야 되는 차량을 제가 선정을 했기 때문에 문의 주신다면 최고의 견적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매월 공짜로 수입차 할인 프로모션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리스준 youtube 채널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